십 초 만에 풀어보세요. 빈칸 문장 동사 찾습니다. Cannot start 시작할 수 없다. 그 다음 동사 are 동사 두 개니까 뭐가 필요합니까? 접속사. 근데 A, B, C, D 전치사 네 개. 어머나, 문제를 잘못 출제했나? 고삼 가서 이런 문제 만나면 문제를 잘못 출제했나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문제입니다. 근데 잘못 출제한 게 아니고 네 개 보기 중에 한 개 보기만 접속사, 전치사 둘 다 되는 놈이 있습니다. 접속사, 전치사 둘 다 되는 놈들 아홉 개 떠듭니다. Before, after, since, until, as for, given, considering, then. 그 중에서 until 밖에 없어서 until 일 초만 찌는 문제. 방금 제 설명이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지 않는 사람들은 접속사, 전치사 둘 다 되는 놈들 동영상 링크 심화학습하세요. 최근 이 년치 기출 경향이 반영된 적중 문제를 풀고 싶으면 토익 기출의 재구성 삼천백구십 제를 신청하세요.